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반갑습니다. 오늘 산골의 아침에서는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반대로 몸의 행실을 죽이지 못하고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매우 심각한 말씀이죠. 근데 원어에는 반드시라는 말은 없습니다. 근데 번역하시는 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반드시라는 말을 첨가시킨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의미상으로는 반드시가 들어가는 것이 상당히 우리에게 강조점을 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가 간과하는 그런 내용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고민하고 심각하게 깨달으려고 했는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게 뭘까? 어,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짐작은 할 수 있지만 그냥 짐작하는 것 이상으로 아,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거구나 하고 깨달아야 되는데, 그 여러 가지로 짐작을 해서 적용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 그러나 그 부분은 아직 좀 확실하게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결코 못한다고 했는데 이런 부분이 얼마나 심각한 내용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더 나은 의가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깨달아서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는 산상수훈 전체에 나타나 있는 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깨닫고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적어도 성경이 무게 있게 다루고 있는 내용은 우리도 무게 있게 받아들이고 성경과 같은 관점, 같은 무게, 같은 중심을 가지고 그 방향으로 계속 나가고 있어야 정상이겠죠. 그 성경이 중요하고 무게 있게 다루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쉽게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물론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고 했지만 이 가능성이라는 것이 극히 희박하다고 했는데 우리는 부자가 되는 것에 있어서 두려움이 있는가? 그 부를 관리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철저하게 하려고 하는가? 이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대로 중심을 잡고 말씀과 같은 방향, 같은 그 포인트를 우리가 계속 보고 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못하다 하더라도 계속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이 내용에 있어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적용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두려움을 가지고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 하니까 여기는 영으로 한다 하는 말은 없지만, 그러나 이 몸을 쳐서 복종케 하는 이런 일을 다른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죠. 뭐 금식을 하거나 아니면 몸을 어떤 굉장히 혹사시키거나 뭔가 제어를 해서 그런 식으로 다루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금욕주의 그런 경향이 있죠. 어, 저도 많은 실험들을 해봤습니다만은 그 육으로서 육을 죽이려는 거죠. 육체로서 육체를 다스리고 죽이려고 하면 그게 성공을 해도, 성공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교묘한 교만이나 다른 종류의 육이 더 강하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강화돼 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바리새인처럼 됩니다. 남을 정죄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해냈으니까. 희한한 그런 종교적인 자만심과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죄에 빠져서 자기도 모르는 지옥의 자식이 돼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종교라는 것입니다. 종교에 빠져버리는 것이죠. 그것은 육으로서 육을 죽이려고 하는 그 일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 차라리 실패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데 그걸 성공적으로 해낸 사람들은 그 육체의 교묘한 속임수, 외식에 빠지는 거죠. 위선에 빠져서 자기 스스로는 됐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그런 모든 것이 실제로는 전혀 육은 죽지 않고 오히려 강화된 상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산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이제 영혼, 육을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 영혼 몸에 대해서 구분해서 말씀을 올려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런 부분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실전에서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실전이 뭐냐, 이것을 삼 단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극복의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 굉장히 심각하게 육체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어, 고통을 받고 억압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을 때, 그게 뭐냐면 분노에 사로잡힌다거나 뭐 미움에 사로잡히거나 아니면 정욕에 사로잡히거나 탐욕이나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히거나 아니면 두려움에 심각한 어떤 그런 정신병이라고 할 만큼 그런 강박이나 이런 것에 사로잡히는 이런 경우들을 다 포함해서 극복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되는데 우리가 영을 발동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영을 우리가 자각을 해야 되고 영으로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육체로서 육체를 하는 것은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그거는 잘 돼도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면 육, 영으로서 하는 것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하는 것은 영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방언으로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럼 평소에 방언을 많이 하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많은 부분에서 어, 미리미리 그 다루어지고 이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방언을 활용하실 때에 이런 부분이 강하게 올라올 때에, 그리고 내가 정말 사로잡힐 정도로 두려움이나 시기 질투나 미움이나 분노나 이런 것에 잡힐 때에 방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대항해서 방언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육체로서 자꾸 이렇게 저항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걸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내버려 두고 육체는 육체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게 놔두고 영을 발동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마 처음에는 이런 상태에 계신 분이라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이게 방언을 말하기 어려워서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체가 굉장히 강하게 그 저항을 합니다. 그 결과를 알기 때문에 자기도 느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기가 지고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죽기 싫은 거는 뭐 사람이나 뭐나 다 똑같죠. 다 죽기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육체도 죽기 싫으니까 그것을 하기 싫, 싫은 마음을 굉장히 강하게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항해서 저항해서 방언을 계속 말하는 것이죠. 네, 그것이 큰 싸움입니다. 어, 한동안 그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불을 끄듯이, 정말 물을 끼얹어서 불을 끄듯이 그것이 꺼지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만큼 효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으로 계속해서 대항해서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육체적으로는 하지 마십시오. 육체적으로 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분노가 일어나면 분노가 일어나게 놔둔 채로 방언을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미움이 강력하면 내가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방언으로 기도만 하시라는 거죠. 그게 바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입니다. 육은 저항하는 거죠. 나 안 미워해야지, 나 사랑해야지. 마음 먹고 또 결심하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사로잡힐 정도가 됐으면 그 싸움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어, 내가 하려고 해도 안 될 뿐만 아니라 하면 할수록 더 강화되는 거죠. 육체는 더 강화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극복의 단계에서는 끊임없이 계속 그냥 방언으로, 육체는 육체대로 그냥 놔둔 채로 방언을 계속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물을 끼얹는 것처럼 계속 꺼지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점점 가라앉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럴 때까지 계속 방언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잔불이 남아서 한 번씩 이렇게 솟아오르죠. 그걸 이제 두 번째 저는 이제 처리하는 단계. 그러면 그런 게 불쑥 일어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다시 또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크게 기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조용하게 방언으로 계속 기도를 하시면서 그 불을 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갑자기 막 불쑥불쑥 이렇게 올라오죠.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우리가 육체를 제어할 때에 굉장히 참 희한한 현상들을 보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그 이걸 그렇게 이겨보려고 하고 없애려고 노력했는데 실제로 그게 없어지면 굉장히 아쉽습니다. <laughs> 너무 허전하고 뭐 파란 짝을 잃어버리는 것 같고, 어, 뭔가 내가 많은 것을 잃어버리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게 제가 볼 때는 예수님께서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면 그 오른손을 잘라버려라 하신 것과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으로서 하는 것이죠.
실제로 그렇게 눈을 뽑는 것처럼, 손이 하나 없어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내가 오른손을 잘랐습니다. 내 오른쪽 눈을 뽑아버렸습니다. 주님 앞에 그런 것을 내 몸을 드리듯이 모든 더러운 것과 이런 것들을 다 처리하는, 영으로서 처리해 나가는 이 과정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눈, 새로운 손, 주님의 의의 병기가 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그 밝은 눈을 새롭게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잘라버리십시오. 버리십시오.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처리하는 단계를 지나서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는 방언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많이 하시면서는 이제 완전히 상승의 단계, 승리의 단계, 승리가 일상화되는 그런 단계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되면 이제 자유롭게 이전과 같은 그런 것에 사로잡히지 않고 계속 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도 게을리 하다 보면 한 번씩 뚝 떨어집니다. 다시 문득 그런 것이 올라오게 되죠. 그럴 때 또다시 영으로서 계속해서 방언으로서 제어해 나가면서 싸우시면 됩니다. 저는 사도 바울이 굉장히 다양한 방언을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바울이 내 육친을 쳐서 복종케 한다 하는 것도 사실 그렇게 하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상용화해서 계속 승리의 단계로 가실 때는 이렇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방언으로서 기도하면서 육체를 미리 부셔 놓는 것이죠. <laughs> 오늘 하루 육체를 박살내 놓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들겨 패놓고 먼저 길들여 놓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서 방언을 활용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방언 외에 다른 것이 있습니까? 한다면은 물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금식을 하고 또 특별한 기도를 하고 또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은 또 다른 육체를 제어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실전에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생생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방언을 통해서 육체를 제어하는, 영으로서 육을 죽이는 이 일을 계속 하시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뚜렷한 승리의 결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도 계속 적용해온 일이고 앞으로도 제가 계속 적용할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경험적으로도 증명을 해드릴 수 있고 말씀으로서도 분명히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굉장히 분명한 한 방법이다. 이게 전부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실전 방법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 적용하셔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